나 언제쯤 방 탈출할 수 있는 거야? 어떤 미션을 해내야 난 여길 빠져나갈 수 있는 거니? 아, 이제 청소 어떻게 하는지 알겠는데.
알았지? 잘할 수 있죠?
그럼요. 근데 나는 매년 1월 1일 날 <laughs> 집안 대청소할 때 그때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아. 요런 데는 그냥 물티슈로 슥슥 닦아야 될 것 같아.
닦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살균도 해야 되니까 요즘 유행하는 걸 하나 내가
또 핫 이템이 있습니까?
핫 이템이 있는데요. 요거 우리 안영미님의 청결한 생활을 위해서 요거.
아, 그냥 물티슈네. 그냥 이렇게 꺼내가지고 그냥 닦기만 하면 되는 거네.
하지만 그냥 물티슈가 아닙니다. 감기 및 독감 바이러스 제거가 돼.
봐봐. 하지만 그렇게 하면 안 돼.
그리고
들고 있어봐.
네.
ASMR. Human 코로나 감기 바이러스, 인플루엔자 A2 감기 바이러스, 바이러스 N 유해세균 99.9% 살균. 여러분, sweet dream.
<laughs>
<laughs> 이런 거 해줘야 될 거야. 깨알같이.
알았어, 미안해.
아이, 그냥 읽으면은 밋밋해지지.
알았어. 아까 그랬잖아. 테리 냄새, 강아지 냄새 안 난다고.
강아지 냄새가 안 나.
항상 요걸로 자, 배변판 주변에 쉬아가 튀어요.
네. 튀지.
자, 요렇게 싹 닦아주면서 봐봐, 여기 좀 찍어봐봐.
그냥 한번 쓱 가볍게.
여기도 쉬아가 이렇게 좀 묻어있잖아.
응. 있다, 있다.
왜냐면 이 배변판에 맨날 씻기가 이것도 힘드니까.
아이고, 우리 테리가 왔다, 지금. 자기 지금 쉬야 닦아주니까 그거 알고 또 왔어. 응.
이렇게 관리를 해줘야 쉬아 냄새가 안 나죠.
응. 아유, 우리 테리가 아주 얼마나 오줌빨이 세면은 그냥 사방에 이렇게 튀네, 그냥 아주.
<laughs> 아까 내가 막 닦았던 데들 있잖아.
응. 집에서는 TV 하나 틀어놓고 그냥 한 바퀴 돌면 되겠구만.
그지, 그지. 한 바퀴 한 바퀴 돌아요.
한 바퀴 돌고.
그리고 이런 데 영미야.
아, 맞아.
밖에 나갔다 들어오면 더워서 왜?
그냥 막 일단 냉장고부터 열지.
문 열잖아.
시원한 거 먹고 싶어가지고. 아이고, 얼른 아주 그냥. 응?
요것은요, 우리 안영민이 한번.
너는 여기에다가도 오바이트를 해놓으면 어떡하니.
아야.
아, 지겹다 지겨워 아주.
와, 깨끗해.
이거 한 장이면 다 될 것 같아.
이런데, 이런데도.
응.
이런데.
응.
손만 씻어주면 됩니다.
그러면 청소 끝! 내 스타일이야.
그래, 약간 나도 네가 이게 너 스타일일 줄 알았어.
야, 진작에 이걸 먼저 얘기해줬어야지.
오서방방 청소를 해야 돼요.
이렇게 와가지고.
이렇게 와가지고 다른 건 안 해.
맞아. 요런 거 키보드.
요 키보드 이런 게 닦을 때,
맞아, 맞아. 먼지가 그득그득 쌓여있었는데.
그지? 닦아주면은,
그래, 요것도 다 소독해줘야 돼.
왜냐면 이게 어쨌든 살균을 해주니까.
응. 야, 근데 오서방 유튜브 하냐?
아니, 박사님.
어? 이 정도면 대도서관 방인데? 우리 오서방이 뭘 보는지 한번 열어볼까요?
<laughs>
<laughs> 아유, 개인 편하다.
아, 저렇게. 그니까.
응, 응, 응.
근데 영미야, 내가 원래 안 해주는데 한 군데 더 갈 데가 있어.
너네 집은 왜 이렇게 뭐가 많아?
<laughs>
나 언제쯤 방탈출할 수 있는 거야? 어? 어떤 미션을 해내야 난 여길 빠져나갈 수 있는 거니? 어.
아니, 내가 원래 절대 안 해주거든?
응.
근데 이게 간편하니까.
응. 우리 오서방이 얼마나 또 욕실을 깨끗하게 써나 못 가. 아이고 세상에 엉망진창이야.
아유, 아유.
그렇게 깨끔을 떨면서 우리한테는.
이런 것도 이렇게 쓱, 싹, 짠!
아. 응? 짠! 깨끗! 방탈출하자! 방탈출!
안 돼. 이리 와.
언제 보내줄 거예요?
이리 와.
저를 언제쯤 탈출할 수 있어?
자, 쓱, 싹, 짠!
쓱, 싹, 짠! 깨끗!
<laughs> 저기 버리시면 돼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아우 진짜.
참 쉽죠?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<laughs> 참 쉽죠?
쓱, 싹, 짠, 깨끗!
딱. 수경이가 계속 일을 시켜요. 어서 살려주세요. 쓱싹 짠 깨끗. <laughs> 됐어, 어서 도망가. 지금.